네, 이 한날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7장 읽으면서 여러분들 혹시 지금 17장에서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반복되고 있는 단어들이 무엇인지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그것은 화와 복입니다. 그렇죠? 화와 복. 5절부터 집중적으로 나오는 건 뭐냐면 5절부터 11절에서는 이 화와 복의 원칙, 누가 복을 받고 누가 저주를 받는지에 대한 원칙이 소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2절로 18절에서는 여호와는 복의 근원이시다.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19절로 27절에서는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복과 화의 기준인데, 신뢰인데, 그럼 누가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이냐, 누가 복받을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그 구체적인 신뢰로 든 게 뭐예요? 안식일, 지금 우리로 말하면 주일에 대한 그러한 태도, 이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쨌든 오늘 우리가 5절로 17, 11절에 집중을 했을 때 집중적으로 이제 화와 복의 그 원칙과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보응, 하나님이 어떻게 왜 그렇게 하셨는지 어떻게 하시는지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마치 그 신명기 말씀을 읽는 것 같아요. 예, 복에 대한 이야기 쫙 나오다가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저주받을, 화를 받을 사람들 이야기가 쭉 나오잖아요. 그게 신명기에 대한 말씀을 보는 것 같은데, 우리 5절로 8절 말씀 한번 쭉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니까 5절 6절은 저주, 어떤 사람이 저주를 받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 어떻게 보응하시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럼 7절로 8절 보세요. 7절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뭘? 복을 받을 것이라. 8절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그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오늘 8절 읽으면 이거 뭐 어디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그죠? 시편 1편이 나오는 거죠. 시편 1편 3절. 왜요? 그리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은 같이, 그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창세기 1장 3절과 또 똑같은 그런 결을 하고 있는데, 결국은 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그런 원칙이고 또 수없이 들어온 이야기겠습니다만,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느냐, 오늘 7절에서 뭐라고 얘기했는 거예요?
복을 받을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다. 오직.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야 돼요. 오직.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만 의뢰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이 복을 받을 것이다. 반대로 뭐예요? 반대로 그럼 누가 저주를 받아요? 그죠? 그럼 이걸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이제 표현할 건데, 여기 성경에서는 몇 가지를 얘기했어요. 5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5절에 그 첫 번째로 저주를 받는 사람의 첫 번째 이유가 나오죠. 어떤 사람이다? 사람을 믿는 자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5절에 보면 무릇 사람을 믿는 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누구를? 사람을 의지하게 된다. 이것이 정확하게 이제 갈라지게 되는 것이지요. 믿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에 오늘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이 믿는다라는 것을 히브리어로 빠타흐라고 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빠타흐. 빠따 맞는다고 그러잖아요. 빠따 맞는다고. 그렇죠? 빠타흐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도 하나님을 빠타흐하는 거고, 사람을 믿는 것도 사람을 빠타흐하는 거예요. 대상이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근데 그 핵심은 똑같은 거예요. 그 마음. 그리고 이 빠타흐라는 말은 뭐냐면 결국 그것을 내가 의지함으로 그곳에서 내가 편안함을 느끼고 거기서 내가 안도감을 느끼는 확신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라고 하는 건 상징적인 뜻이겠죠. 또 한편으로는 왜냐하면 세상적인 것들, 사람을 중심으로 한 세상적인 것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가 흔히, 뭐 우리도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어요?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돈을 의지하고 또 사람을 또 의지하게 되고 권력을 의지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다 빠타흐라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마치 부자가, 성경에 나오는 부자가 그 곡식을 수확을 해서 창고에다가 가득 넣어놓고 또 창고를 하나 지어가지고 또 넣어놓고 뭐라고 말합니까? 편안함을 느끼죠. 아, 나는 이제 뭐 괜찮아. 이제는 뭐 이렇게 많이 쌓아놨으니까. 이게 바로 그 사람의 빠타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분은 오직 빠타흐 해야 될 분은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잘 알고 계시죠? 그죠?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현실은 녹록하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그 자식들, 자녀들을 객지에 보낸, 이제 아직 이제 뭐 결혼을 해서 안정되지 않은 그런 자녀들을 객지에 이제 보낸 분들 계시잖아요. 그럼 당장 객지에 가면, 특히 서울 같은 데 가면 우리의 자녀들이 가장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문제가 뭐죠?
뭐가 필요해? 집이 필요하거든, 집이. 이게 서울은 이게 지방하고 이 물가라든가 이런 게 누가 그런 얘기를 해요. 서울에 가서 3배를 벌어도 소용없다. 지방에서 3분의 1을 버는 게 훨씬 낫다. 벌면 또 그만큼 나가야 되는 그런 현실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당장 지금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눈에 보이는 이 권세가나 돈이 훨씬 매력이 느껴지는 것이죠. 왜? 현실이 부딪히면 또 그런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 오죽하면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조물주 위에 누가 있다? 건물주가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현실이에요. 저도 그런 현실을 많이 경험을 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저희 아이들도 이제 둘 다 서울에 있다 보니 또 당장 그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이들 입에서 아빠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지들이 대출을 또 알아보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게 참 현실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맞지만 우리가 만난 현실은 결국은 우리의 그런 마음들을 많이 흔들어 놓는 것이 현실일 수밖에 없죠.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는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십니다. 그죠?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실 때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말씀의 교훈은 현실적인 건 뭐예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근본적으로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죠? 이것을 다시 한번 재차 강조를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거듭 얘기하는 건 뭐냐면 사람과 세상을 신뢰하는 사람은 반드시 수치와 욕을 당하게 된다. 현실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것들에 집착을 하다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반드시 수치를 당하게 되고 화를 당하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어떤 상황과 처지에 있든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려워도 그 모든 것들을 잘 이겨내고 극복해 나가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결국은 원수에게서 구출이 되고 기도가 응답을 받고 온전하고 바른 길을 가게 되고 공포와 두려움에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되는 것이죠. 잠언서 16장 20절에 보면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이고 또 오늘 새롭게 우리의 삶을 조정해야 될 그러한 방향이겠지요. 뭐 진정으로 복을 누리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만, 그러나 이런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도 예외 없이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언서 29장 25절에 보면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결국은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뭐에 걸리게 된다? 올무, 덫에 걸리게 된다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결국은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전폭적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또 다른 것들에게 시선을 돌리고 사람을 찾고 권력을 찾고 돈을 찾고 하는 이런 우리의 모습이 왜 그런 모습이 생기느냐? 결국 두려움 때문이죠. 현실에 부딪힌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 아시죠? 닉 부이치치 들어보셨죠? 두 팔 없고 이제 두 다리가 짧아요. 없어요. 아예 태어날 때부터 없어요. 없어가지고 무슨 발 하나, 발 한 짝 이렇게 나가지고 세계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또 그 믿음을 증언하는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최고의 장애는 당신 안에 있는 두려움이다 라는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완전 중증 장애인이잖아요. 그러면서 그의 믿음 가운데 고백은 뭐냐면 진짜 장애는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 진짜 장애다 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요. 우리가 정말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삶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꿈과 삶은, 신앙은 꿈과 이상이 아니에요. 엄연한 현실입니다. 때로는 살이 부들부들 떨리기도 하고 심장이 멎을 것 같기만 하고 어떤 데는 머리가 하얗게 되는 것, 그런 현실이 우리의 삶이잖아요. 매일의 삶이 찢기고 상하고 멍들고 생채기가 끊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근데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보이지 않는, 당장 손에 만져지지 않고, 당장 돈 1,000만 원이 필요한데 이 돈 1,000만 원을 내지 않으면 방 빼야 되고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당장 내가 하나님께 돈 1,000만 원 기도한다고 당장 하나님이 딱 하늘에서 떨궈 주십니까? 또 그런 하나님 아니시잖아요. 그죠? 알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런 어떤 정말 살떨리는 현실 앞에서, 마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너 계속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 했을 때 그런 살떨리는 현실 앞에서 다니엘은 뭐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고 그냥 하나님 앞에 여지없이 기도하면서 결국은 사자굴까지 들어갔잖아요. 당장 사자굴에 들어가서 이제 뼈도 못 추릴 상황이었지만 그때까지도 다윗은 전혀 두려움 없이 담대했죠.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두려움에 맞설 수 있는 담대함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는 어떤 힘든 일이 닥쳤을 때 그것에 대해서 내가 여전히 두려움에 휩싸여 있다면 아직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100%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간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만, 그러나 다시 한번 오늘 새기고 새기고 또 새길 건 뭐냐면 내 안에 있는 두려움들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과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오늘도 당당히 맞서서 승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오늘 우리가 어제도 이 찬양 얘기했지만 오늘 마틴 루터가 지었던 이 찬양 585장 마지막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그 진리를 살리는 건 누굽니까? 나의 믿음이죠. 그 진리가 영원한 진리가 되기 위해서는 그 진리를 가지고 있는 받은 복음을 받은 우리가 그 진리대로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만 그 진리가 영원한 것이 되겠지요. 그죠? 이 땅 가운데에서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리가 영원한 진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